결혼 일 년 차인 저는 장인어른이 저만 따로 부르시더니 자네 미영이 모르게 나온 거 맞지? 아, 네네, 친구 잠깐 만나러 다녀온다고 했어요. 갑자기 무슨 일인가 싶어 긴장이 되더라고요. 장인어른께서는 조용히 좌우를 살피시더니 박서방, 혹시 대출 좀 받아줄 수 있겠나? 급히 돈이 필요해서 그래. 갑자기 돈 이야기를 꺼내시길래 얼마나 필요하신데요? 응, 오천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. 박서방, 자네는 편의점 여러 개를 운영하는 사장이니까 그만한 돈은 융통할 수 있겠지. 저는 알바 직원 열 명이 직원으로 있는 편의점을 다섯 개 운영하고 있지만 그래도 오천만 원을 선뜻 빌리기는 어려웠는데요. 아, 장인어른, 편의점 돈이랑 제 개인 돈은 별개라서요. 대출은 좀 알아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아내에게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. 아니, 아빠가 당신을 불러서 돈을 빌려달라고 그랬다고? 아내는 화를 참지 못하고 장인어른에게 곧바로 전화를 걸더라고요. 아빠, 또 주식한 거야? 주식은 있는 돈으로 해야지 돈을 빌려서 하면 어떡해? 줄 돈 한 푼도 없으니까 알아서 해결하셔. 알고 보니 장인어른은 주식 사고를 여러 번 쳐서 돈이 필요하다는 거였어요. 게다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데 돈을 절대로 빌려주지 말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